자, 이제 하던 거 멈추시고 앞에 화면 볼게요. 이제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따가 디테일하는 거는 시간 또 드릴 거니까 그때 마저 해주시고요. 일단은 저희가 지금 전 시간에 클래스 하나 만들어서 설계도 하나 만들어서 객체화 시키는 것까지 했어요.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거를 다시 보면 종이에다가 번호, 제목, 내용 잘 써놓고 버리고 있던 거를 이제 버리지 않고 종이에 잘 간직하기로 해놓은 상태인 거죠, 지금. 근데 아직도 우리는 파일철에 끼워서 보관하지 않는 상태, 거기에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그 화일철의 역할을 하기 위해 전 시간에 우리가 ArrayList 하나를 만들고 다른 거 얘기하다가 끝났죠. 그래서 지금 이 게시글 두 개가 있을 때 article list를 하면 실제로 우리가 작성한 게시글을 보여주려고 하는 이 기능을 위해서는 일단 얘를 활용할 수 있어야겠죠. 여기 보면 ArrayList를 사용하라고 나와 있어요. 왜냐면 지금 당장 이 코드에서는 우리가 게시글을 작성했다고 했을 때, article write 했다고 했을 때 이러고 나서 이 게시물 어디 가요? 자, 얘는 어디서 생성되죠? 우리 코드에서? 그쵸? article write 안에서 이 과정을 통해서 생성이 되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article 객체로 잘 묶어놓기까지 했어요. 조립까지 했는데 그러고 나서 지금 1번 글 생성되었습니다. 이거 출력된 거죠. 이 다음에 빠져나가겠네요. 그렇죠? 이거 else if로 엮여 있으니까 밑에 있는 얘네들 쳐다보지 않을 거고, 그러면 여기서 빠져나가면 어디로 가는 거예요? 다시 올라가는 거죠. 이거 무한반복문이니까. 그렇죠? 여기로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 명령어 다시 입력하라고 여기로 온 상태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이 순간에 우리가 방금 전에 쓴 이 1번 글이라고 하는 article 객체는 어떻게 됐을까요? 어디에 남아 있나요? 아니면 사라졌나요? 아니면은 뭐 어떻게 떠돌고 있나요? 얘는 사라졌죠. 왜냐면 article 객체 자체를 이 else if 안에서 만들었단 말이에요. 이 article을 만약에 이 else if 바깥에서도 쓸 수 있었다면, 이런 데에서 article을 저 article을 쓸 수 있었다면 이거 뭐라고 안 하겠죠. 근데 얘는 뭐라고 하죠. 이거 왜 뭐라고 하는 거예요? 에러 내용 올려보면 이런 변수 만든 적 없대요. 우린 여기서 분명히 article 타입으로 변수 하나 선언했고 거기다가 실제로 객체 하나 만들겠다. 그래서 객체 만들어서 연결까지 해놨어요. 얘는 지금 리모컨을 갖고 있는 애잖아요. 근데 이 밑에서 못 써요. 왜냐면 else if를 나왔으니까. 얘는 어떤 변수예요? 네, 지역 변수죠. 얘가 전역 변수였으면 이 else if 바깥에서 만들어졌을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자바 기초 언어를 배울 때 전역 변수랑 지역 변수에 대한 개념을 다들 배우셨겠지만 일단 기본적인 개념으로 전역 변수, 지역 변수를 나누는 틀은 함수 외부냐, 함수 내부냐였어요. 그쵸? 우리가 일단 기준치를 그렇게 잡고서 공부를 했었는데, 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while 반복문이죠. 그리고 여기서 사용된 이 if 조건문이죠. While과 조건문, 그러니까 반복문과 조건문 같은 이런 것들도 다 함수의 하나 일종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이 if문, 조건문 안에서 만들어진 이 변수조차도 지역 변수기 때문에 얘는 이 else if 안에서 만들어졌으니까 얘만 나가도 못 써요. 얘를 여기서도 쓸 수 없다라는 거죠. 내가 만들어진 이 article이라고 하는 변수가 만들어진 공간은 이 else if 안에서예요. 이 중괄호 안에서. 그럼 얘가 살아있을 수 있는 공간은 딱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얘를 벗어난 순간 이 article은 사라져버리는 거죠. 수명이 끝난 거예요. 생명주기를 다해서 더 이상 존재하지 못하는 변수가 된 거죠. 그러면 다시 지금 이렇게 만든 1번 글 어떻게 됐다고요? 사라진 거죠. 이제 우리 코드상에 존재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원래 번호, 제목, 내용 써서 종이를 잘 보관하기로 했는데 파일철에 안 끼워놨더니 얘를 잃어버린 거죠. 그냥 파일철에 잘 끼워서 보관을 해놔야 얘를 잃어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뭐 일주일이 지나건 한 달이 지나건 "야, 그때 1번 글 좀 가져와봐" 하면 꺼내서 가져올 수 있는 건데 지금 상태에서는 얘를 보관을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어디 갔는지 몰라요. 잃어버렸어요. 없어졌어요. 누가 쓰레기인 줄 알고 버린 거예요. 지금 우리 코드가 딱 그 상태. 그러면 일단 파일철에 끼워서 보관을 해야 되니까 그러려면 가장 먼저 해줘야 될 게 ArrayList 안에 넣어놔야겠죠. 우리가 실제로 저 종이들을 보관하기 위해서 파일철의 개념으로 만든 게 이 ArrayList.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기본은 다 갖추고 계신 것 같으니까 지금 우리 프로그램 내에서 이 array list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말했던 while 처리나 이런 비유도 좋지만 이제 근본적으로 한번 파고 들어가 볼게요. 얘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그쵸? 저장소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데이터를 저장할 거예요. 실제로 얘가 게시글들에 대한 데이터를 다 저장하고 있을 거고 얘는 전역 변수로 만들어 놨으니까, 그쵸? 엄밀히 따지면 얘도 지역 변수가 맞아요. 왜냐면 main method 안에 있기 때문에. 근데 얘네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쓸 수 있는 전역 변수가 되는 거죠. 이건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무조건적이진 않아요. 얘도 물론 지역 변수긴 하지만 얘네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전역 변수처럼 사용할 수 있는 친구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얘는 어쨌든 main method 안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지역 변수지만 프로그램이 시작하고 끝날 때까지 살아있잖아요. 우리가 어플리케이션, 이 run as를 할 때 자바 어플리케이션으로 실행을 시키면 결국 main method를 실행하겠다 이거였어요. 그럼 main method 안에 있는 얘는 프로그램 시작할 때 생성됐다가 프로그램 끝나면 그때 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우리가 지금 콘솔로 사용하고 있는 게시판 저 안에서 전체적으로 다 쓸 수 있는 articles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저장소였어요. 그쵸? 얘는 앞으로 우리가 만드는 게시글들을 다 저장할 저장소인데 그 저장소의 개념을 실제로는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가지고 하죠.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 얘는 얘가 말 그대로 그거예요. 데이터 저장소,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인데 우리가 아직 DB에 대한 개념을 수업에서 접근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얘로 DB 역할을 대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DB 배워보셨나요? DBMS 수업 들으셨나요? DB 아예 모르시나요? 뭐 아시는 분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도 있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얘는 DB를 사용하면 데이터의 영속성이 생겨요. 왜냐면 우리가 DB를 사용하려면 DB를 설치하고 뭐 서버를 키고 이런 것들을 할 건데, 그러면 이 데이터베이스 안에 들어있는 파일들이 실제로 우리 로컬 컴퓨터에 저장이 돼요. 그래서 데이터가 영속성을 가집니다. 영속성이라는 건 뭐예요? 유지가 된다라는 거죠. 영원히 유지가 되는 거예요. 내가 일부러 지우지 않는 이상 얘는 영원히 유지가 된다. 그게 영속성인데 지금 우리 array list DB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는 이 친구는 영속성이 있는 건가요? 얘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얘는 프로그램이 끝나면 얘도 사라질 거니까. 그래서 지금 당장은 우리가 이걸 가지고 저장을 했다고 하더라도 프로그램 껐다가 다시 키면 게시글 다시 써야 리스트 볼 수 있죠. 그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자바로 진행하다가 나중에 DB 배우고 나면 그때부터 실제로 영속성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다룰 거니까 여러분들이 테스트나 이런 거 할 때 좀 더 편하게 접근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 전까지는 이제 글을 직접 써서 리스트를 확인하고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articles한테 우리가 데이터를 먼저 저장을 해야 돼요. 그럼 데이터 저장하려면, array list를 사용해서 저장하려면 어디서 어떤 작업을 해줘야 돼요? 네, 그렇죠. 일단 write에서. 왜냐면 게시글 쓸 때 저장이 돼야 되니까. 왜냐면 이 article 자체가 이 write를 벗어난 순간, 이 else if를 벗어난 순간 죽어버릴 거니까 이 안에서 뭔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article write 안에서. 그럼 이 안에서 객체로 조립이 끝났어요. 그 다음 articles에 add라고 하는 method가 있죠. array list 안에는 add라고 할 수 있는 그냥 내장 함수죠. 리모컨이라면 응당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add method를 사용해서 내가 현재 조립한 객체를 추가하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한 줄이 추가됨으로 인해서 우리한테는 엄청난 변화가 생겼죠. 우리가 write에서 작성한 이런 방식으로 작성한 글들이 이제 어디에 들어있어요? 다? Articles 안에 고스란히 들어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한번 해볼까요? 아니다, 이거 그냥 바로 하죠. 그럼 우리가 articles에 들어있는 것까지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리스트를 보여주려면 누굴 가지고 어떻게 접근해야 돼요? 게시물 다 어디 있다고요? Articles 안에 있죠. 근데 우리가 보여줘야 될 게 뭐예요? 게시물 리스트죠. 번호 제목인데 이 번호 제목은 어디 있는 거예요? 게시물들에 들어있는 거죠. 우리가 번호, 제목, 내용 이렇게 세 가지를 게시물 객체로 만드는데 그 안에서 내용 빼고 두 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얘는 객체 하나하나에 다 들어있을 내용들인데 이 객체들 다 어디 들어있다고요? Articles. 그럼 이거 보여주려면 articles에서 데이터 꺼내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쵸? Articles는 array list예요. Array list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다 꺼내와서 보여줘야 된다. 그럼 우리 뭐 해야 돼요? 그렇죠. Articles 순회해야 되죠. 그러면 articles 순회는 어디서 해야 돼요, 그러면?
24.
그쵸. 리스트 명령어가 입력이 됐을 때 순회를 하고 그 결과를 보여줘야겠죠. 좋아요. <clears throat> 자, 이제 article list, articles를 순회해서 보여줄 건데 그 전에 지금 우리가 일단 게시글이 없는 경우를 체크를 해놨잖아요. 이거를 그냥 두면 되나요? 안 되죠. 이걸 그냥 두게 되면 실제로 이 위에서 어떤 로직을 써서 articles를 순회하고 데이터를 보여주겠다고 진행을 해도 결론적으로 마지막엔 얘 나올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실제로 게시물이 없는 경우에만 나올 수 있도록 조건을 걸어서 한번 걸러줘야겠죠. 그거 먼저 진행을 할 겁니다. 만약에 조건을 어떻게 줘야 되겠어요? 그쵸? articles가 게시물들을 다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articles가 비어있나 안 비어있나를 보면 우리는 게시물이 있나 없나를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articles의 사이즈 얘가 0이라면 이건 무슨 얘기예요? 네, articles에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은 경우가 되겠죠. 그때는 게시물이 없습니다. 이게 출력이 되도록 하고 그 밑에서 우리가 실제로 보여주는 걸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일단 순회하는 반복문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거 순회하는 반복문도 여러분들 다들 배우시긴 했겠지만 이제 일반 for문을 사용해도 되고요. 뭐 while문을 사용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향상된 for문을 써도 돼요. 뭘 써도 돼요. 우리가 원하는 거 이루기만 하면 사실 뭘 써도 상관없어요. 여기서는 가장 쉽게 하려면 향상된 for문이 제일 편하긴 하겠죠. 근데 그거는 좀 나중에 하도록 하고 일단 일반적인 for문으로 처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i는 0부터 i가 articles의 사이즈까지 그리고 1 증가되는 증감식 넣어주고 이러면 articles를 처음부터 끝까지 순회하겠죠. 이 반복문 자체가 그걸 하라고 만들어 놓은 반복문이니까 0부터 시작해서 articles 사이즈 전까지 돌 거니까요. 그죠? 이러면 게시글 만약에 3개 있다. 그러면 0번, 1번, 2번 인덱스가 존재를 할 건데 우리는 i를 순서대로 0번, 1번, 2번까지 반복을 시킬 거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돌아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반복문 돌 때마다 지금 현재 i가 증가되면서 변화하고 있는데 일씩 증가되면서 이 i가 articles에서 인덱스 번호랑 일치하죠. 그쵸? 실제로 갖고 있는 인덱스 번호랑 일치하는 애기 때문에 우린 얘를 인덱스 번호로 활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걸 써놓은 게 article 타입으로 변수 하나 만들어서 articles 돌 때마다 get i 해당 인덱스에 있는 데이터 꺼내오겠다 한 거죠. 꺼내와서 어디다 넣는 거예요? 여기서 만들어진 article이라는 변수에다가 연결해주고 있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조립한 데이터가 객체예요. 그러면 자, 우리가 위에서 만들어 놓은 articles array list가 있는 거고, 얘가 뭐 array list니까 따로 뭐 방은 나눠져 있게 그 크기는 정해져 있지 않겠죠. 만들어지는 대로 들어갈 건데, 자, 밑에서 게시글을 하나 썼어요. 그러면 번호, 제목, 내용 들어있는 게시물 객체가 완성이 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얘를 articles에 add했죠. 엄밀히 따지면 이것도 이 0번 인덱스 칸에다가 리모컨 준 거예요. 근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한 칸 생겼어요. 0번 인덱스 게시글 하나 더 썼대요. 그러면은 이런 모양의 객체가 또 하나 들어갔을 거고, 세 개를 한번 가지고 해볼게요. 자, 그럼 1번 인덱스에 하나, 2번 인덱스에 하나, 데이터가 3개가 총 들어있는 상태. 자, 이렇다고 했을 때 첫 번째 반복문이 돌면 i는 몇부터였죠? 0부터였죠? 그러면 get i 했을 때 결국은 얘를 갖다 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얘를 꺼내 왔어요. 얘는 타입이 article이죠. 그러니까 article 타입으로 변수 만들어 준 거고요. 객체 들어가야 되니까, 연결해야 되니까. 그리고 나서 얘를 꺼내온 걸 이 article이라는 변수 공간에다가 리모컨 연결해 준 거죠. 그럼 얘를 가지고 이 객체 컨트롤 할 수 있겠네요. 리모컨 받았으니까. 그쵸? 지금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담았어요. <clears throat> 이제 article 하나하나 게시물이 반복문 될 때마다 돌 때마다 article이라는 변수에 담길 거예요. 매번. 그럼 우린 이 article을 활용해서 뭘 할 수 있어요? 현재 반복되고 있는 게시물의 번호나 제목 같은 데이터를 따로 꺼내서 보여줄 수가 있겠죠. 왜냐면 객체 안에 공간으로 다 들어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볼까요? D S id. 자, 현재 반복되고 있을 때 그 글의 번호랑 그 글의 제목을 잘 가져오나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반복문 돌 때마다 첫 번째 0일 때 가져와서 출력할 거고, 1일 때 가져와서 출력할 거고, 2일 때 가져와서 출력하겠죠. 게시물이 3개라면. 그럼 우린 리스트 입력하면 게시물이 있을 때는 세 줄이 나오겠네요. 뭔가가. 그쵸? LN이 빠졌네. 이러면 세 줄이 나오겠죠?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글 3개 작성하고 article list 하게 되면 세 줄이 잘 나오네요. 그쵸? 이러면 다 한 거죠, 사실. 이렇게 모양 잡아주는 거는 뭐 그냥 어려운 거 아니니까 이거는 vertical bar고 여기 중간중간에 그 띄워주는 거는 탭으로 그냥 숫자만 맞춰주면, 탭 개수만 맞춰주면 어느 정도 알아서 정렬을 해줄 거니까 이제 끝났어요, 거의. 근데 자, 그 모양 잡는 건 그렇다고 치고 지금 얘는 문제가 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죠? 그렇죠. 순서가 1번부터 2번, 3번으로 나왔어요. 이게 게시글이 우리가 3개를 작성을 해서 1번부터 3번까지 게시물이 있는 건 좋고 맞고 1번부터 3번까지 잘 나온 것도 좋은데 문제는 가장 마지막에 쓴 글이 몇 번 글이에요? 3번 글인 거죠. 근데 그게 맨 아래로 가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일반적인 게시판을 생각했을 때 가장 최근에 올라온 글이 맨 뒤로 가나요? 아니죠. 그렇게 됐을 때는 누군가 글을 하나 썼다. 그럼 그 글을 보기 위해서 그 pagination 밑에서 맨 끝으로 가야 돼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가장 최근에 쓴 글일수록 위로 올라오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순서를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이 순서를 바꾸려면 그냥 정순회 하는 게 아니라 역순회를 해줘야겠죠. 얘를 역순회하는 방법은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작을 초기를 0이 아니라 사이즈 마이너스 1로 놔야겠죠? 사이즈까지 놓으면 바로 에러가 날 거니까, 그쵸? 그리고 나서 얘는 0까지 돌아야 돼요. 근데 0보다 작은 게 아니죠. 구동의 방향이 바뀌어야 되고 0까지 돌아야 되니까 는도 포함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방향이 반대가 되는 거니까 증감식도 바뀌어야겠죠. 자, 이러면 반복문을 articles를 뒤에서부터 맨 앞에 있는 것까지 순서대로 돌아줄 거니까, 그쵸? 이 상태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번엔 두 개만 하겠습니다. 이제 잘 바뀌었죠? 여러분들이 나중에 DB를 여기다가 접목을 시켜도요, 똑같아요. 리스트 가져올 때 그냥 가져오는 거랑 순서를 아예 뒤 바꿔서 가져오는 거랑 방법이 있거든요. 그거 해주는 거 똑같은 거예요. 대신에 그 로직을 자바에서 쓸 게 아니라 DB를 접목을 시키면 이제 DB 쪽에서 컨트롤이 되도록 우리가 로직을 작성을 해주는 건데, 일단 자바에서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 모양 잡는 것만 후딱 하고 끝내볼까요?
일단은 얘네가 실제로 출력되기 전에 번호나 제목이라고 하는 그 상단 탭이 하나가 나와야 되니까 이거는 반복문 위에다가 이렇게 해주죠. 번호, 탭, vertical bar, 탭, 제목. 그리고 얘네들의 모양도 번호가 실제로 나오고 탭, vertical bar, 탭으로 맞춰주면 어느 정도 간단하게 줄이 맞아서 나올 거예요. 특별하게 뭐 게시글 뭐 제목이 엄청나게 길거나 번호가 엄청 길거나 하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맞게 나올 거니까 지금 이 부분은 사실 뭐 우리가 엄청나게 신경 쓰고 줄을 맞춰야 되고 이런 것까지는 아니에요. 이렇게 그냥 탭 개수만 위아래 맞춰주면 얼추 맞는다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거는 해결이 됐죠. 근데 여러분 요거 보세요. 이대로 끝내도 될까요? 사실 끝내도 돼요. 큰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대로 끝내면 컴퓨터는 불필요한 연산을 추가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자, 뭔가 문제가 있죠. 지금 이거 추가돼서 문제가 아예 있네요. 이거 없을 때는 그냥 추가적인 연산만 진행이 되는 건데 얘가 추가가 됐더니 이제 문제가 아예 있어 버리네요. 이건 무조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끝내면 안 되는 거였네요. 네. 자, 그러면 얘가 출력이 되는 이유가 뭐예요? 그쵸, 코드는 위에서 아래로 진행을 할 건데 지금 게시물이 없는 경우 여기 이 조건이 참을 만나서 얘가 실행이 됐죠. 그리고 if를 빠져나왔어요. 그랬더니 얘를 만나버린 거죠. 근데 얘는 조건이나 이런 거 없잖아요. 무조건 하겠죠. 그러면 게시물이 없는 경우에 이 출력문을 보여주고 나서 우리는 밑으로 못 내려가게 막아줘야겠네요. 없을 때에는. 그쵸? 그래서 continue 하나까지 넣어 줄 겁니다. 이러면 이거 출력되고 나서 continue 만나서 반복문 다시 위로 올라갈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위에서부터 명령어 다시 받을 거니까. 그러면 이 상태로 테스트 한 번 더 해보고 이제 잘 됐네요. 자, 이러면 리스트 기능 끝. 그리고 제가 이제 수업 시작하기 전에 제 눈이 좀 눈부셔가지고 테마를 바꿨더니 뒤에서 보니까 오히려 안 보이더라고요. 그쵸? 그 아까 Rainbow Drops 적용했을 때 빨간색 글씨들은 잘 안 보이지 않았어요, 뒤에서? 제가 봐도 잘 안 보이는 것 같길래 다시 바꿨는데 이거는 아마 저희가 좀 밝은 시간대에 수업을 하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이걸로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 나중에 좀 괜찮은 테마 찾으면 그걸로 적용시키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한 거를 commit을 한번 하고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47, 2시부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